도로시, 털 손질 합시다. 아, 털 손질 합시다. 으짜. 앉으시오. 앉으시오.
도로시! 아, 신났네. 아이고, 좋단다.
좋지?
네 얼굴 한번 쳐다보긴 한다.
보자. 자, 벌러덩.
좋단다.
벌러덩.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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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죽겠어.
<laughs>
아, 너가 딸도 방금 한꺼풀 벗기고 나갔다.
좋아 죽겠어.
근데 너가 딸은 내한테 삐끼 갖고 갔다. 니도 삐끼면 안 된다, 이 새끼야. 아빠가 좋아서 하는 일이 아니고 너가 좋으라고 해주는 일이다. 알지? 이씨. 에휴. 자, 계속합시다. 자, 특히 목 주변에 털이 엄청나게 빠져요. 이제 털갈이 시즌이기 때문에 꿈틀꿈틀 사지 말고 구멍이면 길어. 가만 누워 있으세요. 가만 누워 있으세요. 부드럽게 하겠습니다, 손님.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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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계셔야 됩니다. 자꾸 움직이시면 못합니다. 목 밑에 할까요? 아이고. 돈은 받고 왔어요, 손님. 네?
자세 아빠 안 나오면 추가 요금 받는다 해라.
가만히 안 있으면 못합니다. 고개 자꾸 들지 말고 고개를 숙이세요. 고개를 숙이세요. 자라처럼 고개를 빼지 말고. 아, 여기 앞부분에 할 때 고개를 들어야지. 자, 드세요. 이제 드세요. 지금 드세요. 목에 힘 빼시고요. 릴렉스. 릴렉스 합니다. 아이고, 잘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잘하고 있습니다. 그르릉 그르릉. 기분 좋지요? 목에만 털이 막. 자, 이제 몸 쪽으로 한번 싹 나라시. 이 수면 마취 시켜야 되겠네, 이거. 고개를 쳐들어서서. 응? 내 맘대로 자세를 바꿔가면서 할 수 있도록 이 수면 마취, 그럼 비용이 비쌉니다, 손님. 배 한번 할까요? 배 한번 합시다, 배. 배에 지방이 좀 끼셨군요. 관리 좀 해야 되겠습니다.
왜? 왜 힘드나?
한 세상에.
자, 이쪽 편에 반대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많이 나오네.
좀 우리 도로시가 좀 자세히 잡혀야 되는데. 됐다. 아우, 예쁘네. 미모는 최고입니다.
우리 사람 나이로 하면 지금 여러분 70대입니다. 오늘 막 시원하게 자겠네. 응? 도로시 낮에 막 꿀잠 자겠네. 시원하죠? 고양이 털 손질만 벌써 13년째. 자, 여기 쫙 올려갖고, 아, 손님, 손님, 고개 들지 마시고요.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가만히. 잘하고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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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따, 꼬리가 막 너구리처럼 뚱뚱하네. 아이고, 으쌰, 꼬리가, 으쌰, 꼬리를, 으쌰, 꼬리를, 으쌰. 아이고, 으쌰. 좀 해야 되겠다, 이제. 자, 마무리 단계 들어갑니다. 마무리 부드러운 솔로 싹싹. 아, 되다. 되다, 도로시. 손으로 한번 해보자, 이제. 자, 좋은데? 좋다, 좋다. 많이 깨끗해졌네. 자, 반대로. 자.
해도 해도 끝이 없다. 끝이 없어. 윤도로씨, 다시 손님, 손님, 좋아요. 그르릉 그르릉.
얼굴을 왜 그쪽으로 보고 하노? 다시, 다시, 다시. 찾아온다.
자, 손님, 반대로 반대로.
다시, 윤다라시. 고마해라. 끝도 없다.
도로시, 그만하자. 아이고 씨. 진짜 도로시 진짜 이거 5만 원은 줘야 되는 기다.